피자 도우 정말 맛있죠? 쫀득하고 부드러운 식감에 고소한 풍미까지 더해져 피자의 맛을 완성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맛있는 피자 도우를 집에서 직접 만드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재료 준비. 강력분 오백 지, 세미드라이 이스트 오 지, 소금 십 지, 미지근한 물 삼백사십 밀리리터, 올리브 오일 이십 지, 총량 팔백칠십이 지. 이. 반죽하기. 먼저 따뜻한 물에 설탕과 드라이 이스트를 넣고 십 분 정도 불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스트가 활성화되어 반죽이 더 잘 부풀어 오릅니다. 믹싱볼에 강력분, 소금, 이스트를 넣고 섞어줍니다. 올리브 오일을 넣고 반죽을 시작합니다. 반죽이 매끄러워지고 탄력이 생길 때까지 충분히 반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장 저온 숙성 천이백십육 시간 해줍니다. 반죽을 둥글게 뭉쳐 볼에 넣고 랩으로 덮어줍니다. 따뜻한 곳에서 일 시간 정도 발효시킵니다. 반죽의 부피가 이십삼 배 정도 부풀어 오르면 성공적으로 발효된 것입니다. 발효 중간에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올리브오일 사십오 지, 다진 양파 이백 지, 샐러리 오십 지, 마늘 십오 지, 토마토 홀 팔백 지, 바질 이 지, 오레가노 일 지, nutmeg 일 지, 소금 십오 지, 후추 영 점 오 지. 일. 올리브오일을 넣고 마늘, 양파, 샐러리를 넣고 볶는다. 이. 양파가 투명해지면 토마토 홀을 으깨서 넣는다. 삼. 끓이다가 바질, 오레가노, nutmeg을 넣는다. 소금, 후추 간하고 중불 이십 분. 토핑 토마토 소스, 양파, 토마토, 치즈, 모짜렐라, 페페로니. 발효된 반죽을 펀칭하여 가스를 빼고 원하는 모양으로 성형합니다. 동그랗게, 길쭉하게 또는 네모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형된 반죽을 오븐팬에 올리고 원형으로 밀어준 후 토마토 소스를 바르고 토핑하여 구워줍니다. 올리브오일을 토핑 위에 골고루 뿌려주면 식감과 맛을 더욱 좋게 해줍니다. 이 차 발효가 완료된 반죽에 토핑을 올리고 이백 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천오백이십 분 정도 굽습니다. 오븐의 종류와 피자 도우의 두께에 따라 굽는 시간을 조절해주세요. 피자 도우가 노릇하게 구워지면 완성입니다. 반죽할 때 너무 많은 밀가루를 사용하면 질겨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발효 시간을 조절하여 더욱 풍부한 풍미를 낼 수 있습니다. 이제 집에서도 맛있는 피자 도우를 만들어 보세요. 직접 만든 피자는 더욱 특별한 맛을 선사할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를 참고하여 나만의 특별한 피자를 만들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